펭귄이 첫 번째야? 써있는 게. 라이드 아머가 나오는 걸 좀 더 진행한 후 절벽 같은 곳으로 올라가서 반대편으로 점프해라. 잠자리가 나오는 이글루 같은 곳을 파이어 웨이브로 격파하면 하트다. <laughs> 못 얻는다는 거지? 파이어 웨이브가 기술이잖아. 아, 여기 생명이 있구나. 나도 원편, 1편에 있네요. 저기 이게 바 아래 있네요. 아씨, 타격감 좀 봐라. 아, 이런. 아, 이렇게야? 어차피 이거 똑같은 거 아니냐, 그럼? 아, 이렇게 갈 수 있네. 이렇게 간 똑같은 거 아니야? 밑으로 가나. 일로 갈래, 그냥. 한 방에, 3차지로 한 방에 잡아지면 그냥 한 방에 갈 것 같은데? 한 방에 안 잡아져. 나 갈 거야, 그냥. 아, 갈 거야, 나 갈 거야. 꺼져. 꺼져! 아, 그만 나와, 진짜. 야, 너무한 거 아니냐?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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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나 갑니다. <laughs> 한 대도 안 맞고 깨면 일단 패턴을 보자고. 아, 한 목숨 정도는 내가 봐줄 수 있어. 오, 잠깐만. 벽에 부딪히면 깨지는 거네? 아, 이거 그냥 모아서 쏘는 게 센 거 같아. 얘도 무적이 있네, 1편에도. 그냥 뭐 다 하는 거 똑같은 거 같은데? 내가 보기에. 벽에서 쏠 수 있구나. 있을 거 다 있어. 에헤이. 바본데, 얘? 어! 아, 저거 올 때는, 나 올 때도 맞으면은 뒤로 빠질 줄 알았지. 내가 어떻게 합니까, 그런 거를. 인정? 일단 한 대 쏘고, 배 아프지? 아, 이거 아니지. 데미지 왜 이렇게 세냐? 그건 좀 아닌 듯? 약한 타격이랑 왕 타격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, 데미지 들어가는 게? 여기서 기다리자. 뭐하냐, 쟤? 진짜 세다. 세 방에 이렇게 떡을 쳐버리는데, 나를? 아, 뭐야, 뭐야, 왜 이래? 야야. 야야, 뭐, 괴물이야. 씨. 위험한데, 얘? 아! 야, 저거 어떻게 피해, 인간적으로? 저 밑에서 피해야 되는 거야? 일단은 불 있는 녀석이 있으면 하트를 얻는다 그랬으니까 불부터 죽이자. 불이 누구냐? 아, 그냥 펭귄 죽이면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냥. 아, 죽이자. 할 수 있을 것 같아. 데미지 엄청 세다, 근데.
원이 확실히 4보다 어렵네. 록맨이 역시 약한가 얘가? 차지가 이게 필수야, 필수, 필수. 필수네, 필수네. 어우, 야, 필수구만. 어우, 야, 야, 이거 아니지. <laughs> 돌아가면 안 된다, 이 게임은. 그냥 정면 다 잡아야 돼. 아, 이거 저로 뛰어. 오! <laughs> 아, 계란한 것 봐라. 뛰어. 맞아, 대시 이제. 안 되지. 한번 먹으면은 다시 안 나오네요. 다행이야. 좀 죽어, 좀 죽어, 이씨. 어우. 어우, 야. 절벽이 이건가? 이거 위를 올라가면은 파츠가 나온다는 건가? 한번 가보자. 잠깐만요. 자, 가보자. 이거를 위를, 아우, 씨, 꺼져. 아, 좀, 씨. 저거 같지? 저거 같죠? 아니고요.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쟤는 뭐 공격 기능 없냐? 모가지만 긴 거야? 공격은 얘네가 다 하네. 조금만 더 가면 나오는 절벽을 올라가려 했는데, 아니야, 여기서 먹었잖아. 아니네, 그러면은. 에너지 왜 이렇게 잘 주냐? 아, 저렇게 때리는구나. <laughs> 클릭, 클릭, 클릭. 클릭 열심히 해, 클릭.
이게 A 점프 이거 진짜 더럽게 불편하다. 어떻게 Z로 안 바뀌나 이거? 진짜 안 바뀌어? 너무 불편한데 이거 급이 다른데? 옵션 키가 없어 그냥 아예. 그냥 해야겠다. <laughs> 없으면 없는 대로 하는 거지 다 게임이, 그치? 한 방이다, 한 방이야. 한 방이야. 평타까지 치면 한 방이야. 야, 씨. 이거 눈도 제어가 되는구나. 아니, 그렇게 노리면 안 된다고. 아, 두 방까지. 오케이. 아, 이거 충전해서 갈 수 있나? 오, 충전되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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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씨. 저걸 어떻게 피해. 아니! <laughs> 아, 너무 센 거 아니냐? 체력 개념이 크게 의미가 없는데? 그냥 세 방에 죽어버리니까? 대시를 내가 지금 못 다룬다는 게 너무 끔찍하다. 아하. 아, 차지샷이 세구나, 훨씬. 네 번이야? 몸통 너무 아파. 야, 야, 야. 어우, 야. 이건 좀 아니지. 이건 좀 아니지. 야, 이거 어떻게 피하라고, 이거. 일단 붙어, 일단 붙어. 오케이. 쉬운데? 알았어. 이제 요령 파악했어. 네가 점프 안 하면 내가 이제 한 대도 안 맞는다. 이 위치 안 좋은데? 한 대만 맞으면 죽잖아, 어차피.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 셋, 넷. 점프만 하지 마세요, 제발요. 제발요. 아, 장난질 그만하시고요. 아, 잠깐 잘 생각해보자. 아, 잘가. 저는 안 맞는구나, 위에서 알짝대면은.
아이고, 그렇게 어렵진 않구만. 재밌는데? 로크맨. 색깔 변함. 아, 이제 얼음 공격. 세이브 해주고요. 예. 하트를 못 먹은 것 같은데, 뭐 절벽에서 먹으라 그랬던 것 같은데, 뭐 됐고. 다음에 뭐 잡아야 될까? 들어가서 보자. <laughs> 들어가서 봅시다. 다음은 고릴라를 죽여야 된다. 고릴라를 죽이면 된다고? 잠깐만요. 얘가 고릴라잖아, 딱 봐도. 고릴? 고릴. 아하. 아, 약간 빠르시군요. 이건 뭐니? 아, 참. 미사일도 나오네? 심지어 튕겨져, 내꺼. 아래로 가자. 아, 진짜! 아우, 야. 아, 이거 아니지. 야, 이거 좀 아니지. 아. 예. 뭐 있어, 밑에. 밑에 뭐 있어, 밑에 뭐 있어. 밑에 뭐 있어, 밑에 뭐 있어. 저 먹어야 되나? 아, 어떻게 가냐, 여기. 아, 이거 어떻게 가라고 만든 거야? 내려서 가는 건 길로? 아. 저거를 깨는 기술이 있나봐. 잠깐만요. 이거 기술을 내가 알기로, 이거네. D키 누르면 변하네. 이걸로 한번 싸워보자고? 전혀, 이건 차지 안 되고요. 센 거냐 약한 거냐? 딱총이랑 크게 차이. 아, 예, 아, 예, 아, 예. 올라가자. <laughs> 그냥 클릭, 클릭, 닥치고 클릭하는 거야, 이 게임 이거. 닥치고 클릭하는 거야.
뭐야? 왜 이래 이거? 뭐야? 오냐 오냐 오냐? 안 오나? <laughs> 이거 위치에 따라 오는 건가 본데. 그렇네. 내가 뛸 만한 위치로 가나봐. 낮게 뛰자고? 벽에. 오호 예. 이것도 뛰면 올 것 같아. 아, 안 오고요. 아니 뭡니까 이거. 데미지 안 들어오네요? 아, 이거 아니지. 씨, 이거 뭐야, 뭐 들어가는 거야? 들어가네. 체력 게이지가 하나 더. 오우, 야, 왜 이래 저거. 맞추기 되게 어렵다 이거. 예. 아, 치워. 아, 이거 아니지. 아, 이거 아니지. 이거 아니지. 아, 많이 쏘는구나. 아유, 씨. 야, 이거 되게, 되게 피하기 뭐. 데미지 주는 건 일단 저거밖에 없는 거 아니야? 몸을 분신하고 빼면은. 아, 저기서 충전을 하고 쏘는 거구나. 데미지 안 오네? 안 오는 거지? 아, 오네! 졸라 치사하네, 이씨. 막아주고요. 중간 보스가 있네, 이 맵은. 아까 펭귄이 쓰레기였나봐. 야. 그래, 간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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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야. 아, 이거 뭐 이렇게 가자, 가자, 가자. 어우. 파츠 어디서 나오냐? 여기냐? 저건가 봐. 어떻게 먹어, 저거를? 어떻게 먹어, 저거를? 아이템으로 먹는 것 같은데? 스킬이나? 나중에 먹자. 일단 보스 죽이고 오자. 보스 죽인 다음에도 먹으러 올 수 있잖아.
<laughs> 불안한데 슬슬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? 아니, 그런 거 말고요. 위에 나온다? 안 나오고요? 나왔어, 나왔어. 갈 거야, 갈 거야. 아, 진짜, 씨. 어우! 나오냐? 안 나오고요. 아니, 보스라고? 야, 잠깐만, 이거, 아, 에이. <laughs> 잠깐만요. 어디서 나오는지 확인 좀 해보자. 초반에 사다리 타고 진행하는 곳 진행 방향에서 다른 쪽으로 가면은, 아, 저것도 먹어지는구나. 그냥 점프를 일단 이제 죽이고 나서 먹겠습니다. 뭔지 몰라도. 오자마자 점프하시. 아, 이거 좀 느낌이 세. 아, 예. 한 바퀴는 안 돌아온다. 오! 알 것 같아, 알 것 같아. 아. 저거 3개라고? 오케이. 처음부터네. 서브 탱크가 그 체력 회복해주는 건가? 그건가 봐. 진행 방향의 반대쪽으로 가라 그랬는데, 아, 그냥 딱총 쏴도 죽는데? 아우, 씨. 좋아. 전기가 닿는 게 오히려 낫다. 덜 아프다. 여기라는 거 아니야? 여기를 어떻게 가라고, 나한테. 여기서 뛰어내리면은 충격으로 안 깨지고요? 어떻게 가라는 거야, 이거를? 잠깐만. 진행 방향 반대쪽으로 들어가면은 가장 안쪽에, 여기가 반대쪽인 거 맞잖아. 이쪽이 아닌가? 아예 시작 부분에서 반대쪽인가, 혹시? 여기서 반대쪽인가? 아닌데? 아니, 어떻게 가라는 거야? 어휴, 씨. 아래 아닌 것 같아. 올라가서 어떻게 가는 건가 봐. 여기 아닌데?
잠깐만 그만해. 난 이런 폭피 같은 거 싫다고. 반대쪽이라는 게, 아, 저 여기 아니야? 여기 밑에 미친 거 같은데? 느낌 보니까? 밑을 어떻게 가라는 거야? 왜 안 가지냐? 여기 갔다, 여기 갔다, 여기 갔다. 알 것 같아, 알 것 같아, 알 것 같아, 알 것 같아. 자, 이제 갑시다. 저기로 가서 돌아서 오는 건가 봐. 그러니까 내가 안 보이는 위치로. 어차피 그냥 맞고 가. 귀찮아. 쟤는 못 때리니? 아, 대신 때려주는 녀석이 있었구만. 여기 아니잖아. <laughs> 생각 잘못했나 본데? 잠깐만, 이게 아닌가 봐. 예. 아이고, 씨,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어우, 씨. 아, <laughs> 미치겠네. 길을 모르니까 여기서 절로 가는 게 아니고 일로 가는 게 맞네. 근데 일로 가면 길이 아니었잖아. 그 길지가 않아. 여기서 나온다는 거는 어떻게 내려가는 거지 그러면? 아니, 내려가는 법이 있는 거야? 무기로 가는 건가? 어떻게 가라고? 가는 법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.
이거는 못 먹겠다?